무슨 내란이다 내란이다 하면서 남의 당 간사 선임에까지 왜 그렇게 내란이라는 말이 필요합니까? 그리고 무작정 간사를 선임해 주지 않고 자 협의하게 돼 있는데 왜 아, 협의하지 않습니까? 간사가 없어서 못합니다. 간사는 왜 안 해줍니까 그럼? 도대체 이런 행태가 어디 있습니까 국회에서? 도대체 이런 행태가 어디, 어디 있습니까? 저는 박지원 의원님 몇십 년 동안 정치생활 하시면서 정말 부끄러워서 지금 이 자리 피한다고 생각하십니다. 어떤 경우도 이런 경우는 없었습니다. 어떻게 대한민국 모든 법이 통과되는 마지막 관문인 국회에서 상대당 제이, 제일 야당에 간사를 선임해주지 않는 이런 폭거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이러고도 더불어민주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나홀로 독재당이라고 하는 겁니다. 나홀로 독재당. 혼자서 다 해드세요. 박은정 의원님, 박은정 의원님, 조국혁신당 성추행 문제나 똑바로 하고 여기 오세요. 법사위 와 있을 자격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성추행당, 성추행당 의원 여기 와 있을 자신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쪽이든 이쪽이든 남의 의원들의 자격에 대해서 왈가왈부하지 마시라고요.
자, 마이크 꺼주세요.
경고해 주세요. 스톱.
시계 멈추시고 경고해 주세요.
간사는 왜 안 해줍니까 그럼? 도대체 이런 행태가 어디 있습니까 국회에서?
자, 신, 신동욱 의원님 발언 부분은 속기록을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도대체 이런 행태가 어디, 어디 있습니까? 저는 박지원 의원님 몇십 년 동안 정치생활 하시면서 정말 부끄러워서 지금 이 자리 피한다고 생각하십니다. 어떤 경우도 이런 경우는 없었습니다. 어떻게 대한민국 모든 법이 통과되는 마지막 관문인 국회에서 상대당 제이, 제일 야당에 간사를 선임해주지 않는 이런 폭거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이러고도 더불어민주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나홀로 독재당이라고 하는 겁니다. 나홀로 독재당. 혼자서 다 해드세요. 박은정 의원님, 박은정 의원님, 조국혁신당 성추행 문제나 똑바로 하고 여기 오세요. 법사위 와 있을 자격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성추행당, 성추행당 의원 여기 와 있을 자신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쪽이든 이쪽이든 남의 의원들의 자격에 대해서 왈가왈부하지 마시라고요.
자, 마이크 꺼주세요.
경고해 주세요. 스톱.
의원은 본회의나 위원회에서 다른 사람을 모욕하거나 다른 사람의 사생활에 대한 발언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국회법 제백사십육 조에 명기돼 있고, 국회법 제백사십칠 조에는 함부로 발언하거나 소란한 행위를 하여 다른 사람의 발언을 방해해서는 아니 된다 돼 있습니다. 그런데 신동욱 의원님은 자 한번 본인을 보는 거울은 없으신 것 같아요. 네?
위원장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도대체? 위원장님,
아까 김,
법사위원장을 똑바로 진행, 법사위원회를
들으세요. 진행하시면
자, 신동욱 의원에 대해서
왜 남 발언 중에 왜 끊으세요?
신동욱 의원에 대해서는 신동욱 의원에 대해서는 일 차 경고합니다.
제 발언 시간이에요.
경, 경고 사유는 경고 사유는 아까 김용민 위원이 발언할 때 의사 진행을 방해한 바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지금 발언 기회에 토론을 토론 기회에 토론을 하지 않으시고 위원에 대해서 위원에 대해서 다른 사유를 끌어와서 모욕하는 발언을 하거나 근거 없는 사실로 위원장을 모욕하는 발언으로 지금 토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자, 신동욱 의원에 대해서는 이 회 경고를 하는 바입니다.
위원장님, 의사진행은 정말 이거를 제대로 해주셔야지.